자, 산타페, 예, 백도아 주문이 하나 들어왔습니다. 예, 차를, 자, 몇 개월 안 타신답니다. 차주님께서. 그, 조건이, 예, 같은 색깔, 예, 같은 색깔로, 어, 좀 깨끗한 걸로 원하셔가지고, 예, 이렇게 또폐차장에 왔는데, 자, 때마침, 얼색이 한대 있다 해가지고, 자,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볼게요. 자, 이 차입니다. 이 차. 예, 아, 딱 깨끗합니다. 자, 이 정도면 고객님께 좋은 물건이라고 예, 소개해 줄수 있겠습니다. 도색을 하기엔 좀 비용적 부담이 크고 그렇기 때문에 예, 같은 색깔을 원했습니다. 자, 이 정도면 깨끗합니다. 양을 챙겨가. 백도와 이거 뜯기는 생각보다 간단 합니다 아 이렇게 원리를 모르면 진짜 어렵다 고 생각되는데 원리를 알고 나면은 진짜 간단하게 탈거를 하실 수가 있어요 볼트를 풀어야 할곳을 알아야 되 겠죠 자 보시면 쪽에 한 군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두 군데 요것만 보시면은 어, 트렁크는 빠져나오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어~ 쇼바 예 트렁크 쇼바 부분도 이렇게 빼주셔야 나중에 어~ 뛸 수가 있겠죠 예, 이게 달려있는 상태에서는 어~ 완전하게 빠져나오지가 않아요 그리고 어, 워셔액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요것도 그냥 간단하게 당겨주시면 빠집니다 최고 먼저 순서가 이렇게 배선하고 어~ 각종 호스류 그리고 이거 쇼바 예 쇼바 이거를 빼주셔야 나중에 어, 볼트를 풀었을 때 어, 쉽게 뺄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요 너트 두 개가 체결된 게 보입니다. 자 보이죠? 예. 지금 일단 이렇게 해놓으시고 그 다음에 배선 요거를 예 먼저 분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배선이 어디로 가냐면은 이 밑으로 해가지고요. 이 안쪽으로 들어가거든요. 천정에 있는 트립을 좀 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과감하게 저는 제껴줍니다. 자, 이거는 폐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신경 써서 그렇게 막 뜯질 어, 않아요. 그냥 과감하게 네. 배선이 그 이쪽으로 나와서 이렇게 이쪽에. 옆에 보시면 이렇게 잭이 있어요. 잭을 분리를 해줘야 나중에 조립할 때 편합니다. 아 힘드네. 자, 이거, 어, 이 잭을 살렸습니다. 자, 이 잭을 살려가지고, 저 위로, 예, 빼내도록 할게요. 자, 잭을 한장 뺐죠? 자, 이제 본격적으로, 예, 풀어 보도록 할건데 그 전에 자, 옆에 양옆에 소바가 있었죠 트렁크를 예, 잡아주는 소바가 있었는데 이키 예, 부분을 살짝 제껴서 예, 나중에 손쉽게 뺄수 있도록 만들어 줍니다 자 다음 이거만 네, 풀면 되겠어요 자, 요, 위, 요 밑에 보시면 예, 12mm 너트가 이렇게 어, 양쪽으로 조립이 되어 있어요 The rain. I wanna be someone who says there's more than meets the eye. Show off your fantasy reality. 이제 다다 다 뜯었습니다. 뜯었고요. 자 이제는 자 쉬어서 예, 자 배달 하러 가야죠. 자, 다 실었습니다. 자, 자 이거 실어가지고 이제 어, 배달을 갈겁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자, 배터맨!